여긴 창신동 골목 시장. MZ세대들이 진짜 좋아하는 술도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, 나 위장 취업해서 비법
지드래곤 싹 다 뽑아낸다. 스웩.
안녕하십니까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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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또 이런 또, 아유.
네. 아, 오늘 알바하러 온
지드래곤 스웩.
예, 일단 알겠습니다.
네. 저 어떤 일 하면 되는 거야?
막걸리 만드는 법을 좀 도와주세요.
막걸리 약간 비법?
서울시장 상을 탄 막걸리 비법이 있거든요.
와, 사장님 성함을 담아서 노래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남용섭이에요.
용섭님을 위한 노래
부를 거야. 스웩. 창신집에 용섭이 한 마리 꺼물꺼물 헤엄치다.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쏙 팔딱 팔딱.
MZ들이 좋아하는 술집 됐네.
스웩.
너무 좋은데요?
<laughs>
처음 듣는 노래야. 자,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스탱볼 있어요.
네. 스탱, 스탱, 스탱!
스탱볼.
아, 이 정도예요. 그리고
파우더 막걸리 좀 갖다 주세요.
이거, 아, 그냥 이걸로만 사용해서도 막걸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?
그쵸? 일단 오픈해보세요.
아, 제가 오늘 손톱을 깎아가지고.
별로 나 또 시키는 거야?
아, 이거 뭐 어려운 일도 아닌데.
자, 붓고.
아,
색깔은 어때요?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.
잠깐만.
살살.
진짜 약간 막걸리 같은.
24시간만 지나면 술로 변해요.
아, 너무 쉬운데 이건 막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바로바로 판매해도 되는 거야. 막, 아, 그러면 막 벌써 떼돈을 버는 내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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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런 아르바이트생 때문에 저희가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법이 있죠. 주류 판매업 허가증을 받아야 돼요.
허가증 할 때도 필기랑.
아니, 그게 간단해요. 가게를 얻으셔야 돼요. 나라에서 정해준 기자재 다 사셔야 돼요.
아, 그러면 돈을 벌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 거네.
그러니까,
아니, 왜 그거를 지금 제가 다 비법을 안 다음에야 알려주시는지 이해가 안 가는.
그걸 먼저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걸 안 물어보고.
아니, 딱 보면 여기 이거 안 보이시는 거야? 이거 카메라인데 딱 보면 뭔가 비법 빼놓으려고 하는 게 딱 보이는데.
난 다 가게, 아니, 억울하네.
아니, 내가 이제 사장님 때문에 제가 이거 뭐, 아, 화딱지나는데 막걸리나 내오세요.
가게를 낸 줄 알았지, 나는. 아니, 갑자기 손님인 거예요?
아, 이제 손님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지금은 이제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좀 빨리 부탁드리겠는 거야.
통우럭이랑
와, 이게 통우럭 탕수.
탕수육.
이게 아까 가루로 만든 6도짜리.
네, 이게 6도.
와, 진짜 신기한 게 막걸리가 진짜 되네. 진짜 시중에 파는 것보다 훨씬 깊은 막걸리 맛인데.
시중에서 팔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.
아, 여기가 시중이구나.
네. 아이고, 아이고.
그렇다면 내 술 시중 들어라.
스웩.
라임.
지렸다.
와, 실제로 먹어본 막걸리 중에 제일 약간 깊고 맛있는 거야. 사장님도 한 잔.
한 잔 먹는 순간 뿜빠이 하려는 거.
아, 눈치가 너무 빠르구나, 스웩.
혹시 비법이 있는 거야?
네, 비법은 다 있죠.
아, 비법 좀 혹시 알려주시면.
글쎄요.
예, 저희 어머니가 함흥냉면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
좋아하셔서?
아, 면발은 어떻게 하시는 거야? 아, 만두는 혹시 홍진경 더 만두인가요?
여러 가지.
가시오가피 향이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?
그래요? 그건 아니에요.
아, 가시오가피 안 들어가고.
<laughs> 아, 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